검은 구슬 세 개와 흰 구슬 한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흰 구슬은 한 개 있고 검은 구슬은 세 개 있습니다. 검은 구슬 나올 확률 사분의 삼이 바로 나오고 흰 구슬 나올 확률 사분의 일이 되겠죠. 자, 한 개 구슬 건넬 때 검은 구슬이 나오면 사탕 두 개를 받고 흰 구슬이 나오면 사탕 여섯 개를 받습니다. 이러한 시행을 오 회 반복합니다. 오 회 반복할 때 사탕이 이십 개 이하였을 때, 이십 개 이하였을 때 조건입니다. 이 회까지 시행하여 받은 사탕이 열 개 이상의 확률, 조건 확률이네. 일단 오 회 반복했을 때 있잖아. 오 회 반복했을 때 사탕이 이십 개 이하가 될 확률은 검은 거, 검은 거, 흰 거 이렇게 따지겠습니다. 흰색 됐을 때 어, 검은 게 다섯 번 나오고 흰 게 영 번 나오면 맞죠? 구슬 몇 개니? 검은 구슬은 나올 때마다 두 개 받으니까 이거 열 개밖에 안 되지. 맞아? 검은 거 네 개, 이번에는 검은 구슬 네 개, 흰 구슬 한 개 나오면 얘는 어떻게 되죠? 얘가 팔 되고 사, 이, 팔, 그리고 흰 구슬 나오면 여섯 개 받으니까 열네 개나 돼. 검은 구슬 세 개, 흰 구슬 두 개 받으면 검은 구슬은 곱하기 하니까 육이고 흰 구슬은 여기다 육을 곱해야 돼. 십이 해서 십팔이 되죠. 검은 구슬 두 개, 흰 구슬 세 개면 안 된단 말이야. 이게 이십 개 이하는 여기까지밖에 안 돼. 얘는 얼마죠? 그래도 구해보자. 어, 이, 사 플러스 삼, 육, 십팔, 이십이가 돼. 안 되는구나. 이런 경우밖에 없다, 그지? 이게 분모에 들어갈 숫자야. 분모에 들어갈 식이죠. 식을 만들어야겠다. 자, 식을 만들어 보면 어, 이게 횟수거든. 그지? 독립시행으로 가야겠죠. 총 어, 오 회 반복한다 했으니까 오 회 시행에서 검은 구슬이 다섯 번 나오더라. 검은 구슬 나올 확률 사분의 삼이랬죠. 사분의 삼의 오 제곱, 사분의 일의 영 제곱 됐지? 요게 요겁니다. 플러스 얘는 그 다음 두 번째 오 씨 일은 아, 저 네 번은 오 씨 사의 사분의 삼의 제곱, 사분의 삼의 네 제곱, 그리고 사분의 일의 제곱이, 아, 일 제곱이 되겠죠. 다음 세 번째 삼 이는 오 씨 삼의 사분의 삼의 몇 제곱? 세제곱, 사분의 일. 이게 분모에 들어갈 숫자야. 아, 사분의 일의 제곱. 됐습니까? 그리고 이제 분자 생각해 봅시다. 분자는 이 회까지 시행하여 받은 사탕이 열 개 이상이 돼야 돼. 이 회까지 시행해서 사탕 열 개 이상 받으려면 당연히 흰 구슬 두 개 나와야 돼. 맞습니까? 흰 구슬이 흰, 흰 나와줘야 여섯 개, 여섯 개에서 열두 개 된단 말이야. 아니면 다른 방법이 없단 말이죠. 그리고 나서, 그리고 나서 검, 검, 검 이렇게 나와줘야겠지. 다섯 번은 가야 되니까. 다시 말해서 이 부분의 일부분이야. 이게, 이게, 이게 다 된다는 소리가 아니고, 그죠? 이 부분의 일부분이죠. 이게 여기 분자로 올라가면 돼. 흰 구슬 연속 두 번 나옵니다. 흰 구슬 두, 그러니까 C를 안 쓴다 이거죠. 얘에서 오 씨 삼을 안 쓰면 돼. 그냥 흰 구슬 두 번 나오고 사분의 일의 제곱, 검은 구슬 사분의 삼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얘는.
됐어? 여기에 오십삼을 쓰면 안 된다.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걸 계산하면 돼. 자, 계산도 잘해야겠다. 보면 사에 지금 네 제곱, 다섯 제곱은 다 붙어 있거든. 맞죠? 그래서 계산할 때 보면, 자, 사의 다섯 제곱은 있으니까 분자를 좀 간단히 고치면 일의 제곱은 됐고 삼의 세제곱 이십칠 바로 고쳐버리고 사의 다섯 제곱을 다 약분시켰단 말이야. 얘는 일이다. 얘는 삼의 오 제곱이 있을 거고 이것도 삼의 세제곱에 적을게. 이십칠 도. 이건 오잖아. 오 곱하기 사의 네 제곱, 사의 일 제곱은 됐고 삼의 네 제곱, 그리고 사의 다섯 제곱은 사라졌다. 사의, 사의 다섯 제곱은 사라졌고 삼의 세제곱과 오십이는 이, 일, 오, 사, 십이잖아. 그래서 십 곱하기 삼의 세제곱 이렇게. 그러면 삼의 세제곱 다 나눠버리면 분자 일 되고 삼의 제곱에 삼의 세제곱 나오고 있습니다. 오 곱하기 삼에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일 이렇게 되고, 이게 얼마니? 구, 십오, 십분의 일입니다. 따라서 삼십오 더하기 구는 삼십사, 삼십사분의 일 나오겠습니다. 이 번이네. 보시겠니? 자, 다음 십육 번입니다. 자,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어, n개의 공을 똑같은 k개의 상자에 빈 상자가 없도록 뭡니까? 집합의 분할이죠. 집합의 분할. 자, k가 일 때 방법의 수는 k가 이일 때는 당연히 S, n, 이가 됩니다. n이 k 플러스 일 때는 n이 k 플러스 일 때는 s, 우리가 기준을 보니까 n은 움직이기 때문에 n을 변화시키지 말고 이게 k는 k는 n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잖아. S, n, 이게 지금 S, n, k거든. K가 이일 때가 이거고 k가 n 마이너스 일 때가 이거다 이거죠. 됐니? 자, 얘는 식으로 어떻게 표현되니? S, n, 이는 여기서 알겠습니다. 얘는 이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이었죠. 얘는 식으로 어떻게 표현되니? 이분의 엔씨였잖아요. 이거는 n, n 마이너스 일이었죠. 얘들을 그냥 에프엔, 이게 에프엔이고 이게 지엔이다 말이야. 서로 연관성이 없는 식이죠. 그냥 얘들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부터 육까지 넣어서 빼란 소리지. 이거 다 더하고 이거 다 더한 뒤에 빼면 되겠습니다. 자, 계산하겠습니다. 어, 그냥 등비수열 합쓰지 말고 바로 할게. 이의 이 제곱부터 n이 이부터 넣어주면 뭐니? 요 일은 나중에 빼자. 그리고 얘 이의 일 제곱이 이, 이의 제곱, 이의 세제곱, 이의 네제곱, 이의 다섯 제곱까지 가고, 그래서 빼기 오를 하면 되겠죠. 이를 계속 빼니까. 됐어? 거기다가 그 다음 이쪽은 이제 들어가면 어 빼기에 여기 이가 들어가면 이분의 이니까 일, 그 다음 삼이 되면 삼, 이니까 삼, 홀수 되죠? 사면 사, 삼이니까 홀수 아니고 사, 삼이니까 육, 그리고 여기 이게 오 들어가면 오, 사니까 십, 마지막으로 육 들어가면 육, 오 됐는데 약분해서 삼, 오, 십오. 계산하면 되니까 됐어. 그래서 위의 식은 이게 육십사고, 그지? 음, 육십삼이가 육십삼이고 육십삼에서 오를 빼면 오십팔이죠. 오십팔이고 이쪽은 어, 이 삼십오지? 삼십오, 오십칠이야. 아, 헷갈려. <laughs> 그죠? 어, 직접 계산해 보면 될 겁니다. 이게 다시 직접 합시다. 삼십이에 십육 더하면 사십팔이고 어, 이게 팔이잖아. 팔 더하면 육십, 오십육이고 사와 이를 더하면 육을 더하니까 육십이네. 맞죠? 육십이에서 오를 빼면 오십칠이죠. 오십칠. 오십칠에서 삼십오를 빼면 이십이가 나옵니다. 오 번입니다. 됐죠?